f o l l o i c k l y 어, 앞에 WHEN I GIVE YOU THE SIGNAL WE RUN SIGNAL, RUN ON IT NOW, RUN 아 나도 데리고 와 GO, GO 너네 어디 숨었니? 아아아아아아아들라아아 아, 아, 아. 아, 죽었죠? 아얘아가 예, 없네 상대방의 시선을 차단하려면 주변 아경을잘이용하십시아아 어디로 뛰아지 그것도 알려줘야지 이 마을 쪽으로 뛰는 건가요? 그러겠죠 이쪽으로 뛰면 바로 죽는 건데 오케이 오케이 Oh yogi. Yogi? Stay away from those lights. Okay. Ellie, it's gonna be another sprint. You ready? Sir. Sure. God damn it. They're everywhere. Oh hiba. 어날 어, 날, 날 따라가라고? 일로 가야 되나? 일로 로간게 맞겠죠. 아아, 좋겠어. 버리고 도망간다. 나만 살 거야. 아이고, 힘들 얼른 오셈요 일로 왔네. 왠지 여기가 길 아닌 거 같은데, 일로 길 가는 거 맞아? 여기.. 뭐 아이템있다 이 상황에 아이템이 죽고 어, 어디로 가야돼? 저 위로 가야되는거 맞거.. 맞.. 맞겠죠? 아 저거 없 아! 뭐하냐 아이 들켰잖아! 뭐해! 빨리! 이 백퍼 들켰거든요. 이거 어디로 가야 돼요? 아, 이 길을 모르겠으니까 이거 되게 어렵네. 우리 쪽만 그냥 계속 보고 있거든요. 이럴 때 그냥 뛴다. 앞에 또 저기 있을 것 같은 느낌이. 좋아요. 일단 나왔죠. 저 앞에도 군인이 있어요. 아, 망했다.

잠깐아 미쳤나봐 야 너네 싸워줘 뭐해 아 잠깐만 아야 잠깐만 아총 맞았어 아와 아이고, 아, 이로왜안 와? 아, 미쳤나 봐. 아, 진짜 좀 애정하니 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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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뒤에서 왔어 망했다. 아, 죽을것같아 아! 미쳐버리겠네. 이걸로 암살이 안 되나? 벽돌로 찍어버리면 안 되나? 이렇게 저 저그... 시선을 분산... 아, 들켰어. 아, 또 들켰어. 제발 좋아요. 아, 빨리 뛰어, 때려, 때려. 아, 야, 니. 음. 어우, 야, 어, 어, 야, 옆에서 쏟는다. 어우, 씨, 망했다. 음. 아, 벽돌로 때릴 수가 있긴 하네. 잠깐만, 아, 이거 치료 좀 하고 갈게 아, 나 이제 약 없는데? 너무 어려운데? 응. 일단, 음... 거긴 넘긴 것같여요 여기. 다 길이 있어, 여기. <laughs> 여기. 맞아? 길 <길이> 맞아? 기 o 기 s t o h 여긴 아니고 뭐 아이템 가져갈 게 없네. 여기라고? 아, 길이 어디야? 여기밖에 없는데 길이? 아여깄다 I 어, 얘네 가고 가면 되겠죠? 여기는 어디지? 오케이. 아직도 있어? 아니 근데 약이 약이 나와야 되는데. 어허, 여긴 뭐 아무 것도 없고, 일단 가자. 여기가 길인 것 같아. 귀환 안 한다. 장벽으로 복귀하라. 어떻게 네, 간다? 비가 많이 오나봐요. 아씨 약을 다 썼는데 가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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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was the plan? Let's say that we deliver you to the Fireflies. What then? Marlene, she said that they're a quarantine zone with doctors. there still trying to find a cure. Yeah, we've heard that before, huh, Tess? And that whatever happened to me is the key to finding a vaccine. Ah, 그쵸. 피가 물렸어도 Oh, I'm sure she did. Fuck you, man. I didn't ask for this. Me neither. Tess, what the hell are we doing here? What if it's true? I can't What if, Joel? I mean we've come this far. Let's just finish it. I need to remind you what is out okay. there. I get it. 거길 데려가자고 말인 것 같아요. 사실 좀비보다 사람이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사람 더안 죽는 거. 아, 좀비 소리가 들렸어요. 안전하겠냐? <laughs> 여기 떨어지면 죽을 것 같은데? L3 저기까지 가야되나봐요. This is the downtown area. It w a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이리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느낌이 이쪽으로 돌아가는 느낌인데. Over here. 여기서는 못뛰어 뭐 내리겠지? 엑티스 됐다. 여기 뭐가 있다. 아무것도 없네. 어허, 소리 나요. 그럼. 안 좋은 얘기지. 여기 좀비가 있다는 소리잖아. 일단 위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어. 이건 뭐야? o <laughs> infection duty so what are they sort of they see using sound like that like if you hear one clicking you gotta hide you're to feels like it's about to fall apart Watch your head. 오 cool. is totally cool. 건물이 막 무너질 것 같아요. 구급 상자 뭐 이런 거못 만드나? 어후. <음> <laughs> <laughs> 우왁. <우악! 웃음> <laughs> 와, 나 체육 따랐어. 아, 이거 빨리 빨리 처리를 했어야 되는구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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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작을 하려면 이걸 누르십시오. 칼을 제작합니다. 능력, 최대 체력? 어, 아 이렇게 해서 최대 체력을 올리는 거고. 칼 말고 아칼 칼을 제작해야 돼? 약은 제작을 못 하나 봐요. 일단 칼을 두개 제작을 해놨고, 그렇지? 아, 알코올. 이렇게 체력 체력 회복해주고 여기 뭐 가져갈 거 없나? 오케이. 총알 총알 테이프 알약 최대 체력을 좀 증가시켜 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나도 나가고 싶어 아, 무서워 죽겠다 이리로 아. 못 내려가? 어, 어디로 가야 돼? 길이 어디야? 여긴다 털었던 내고 길로 떨어지면 안될것 같고. 애들 어디 앉니? 아 여기구나. 있아저 위로 올라가야 돼. See if there's a way through. 하하, 무서운 걸. It's clear. Come on, Ellie. All right, kid, you're up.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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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나도, 나도, <laughs> 나도, 왔어요 한놈더 있나? 한놈더 있어. 아, 얘는 시야가 없나 보네, 근데.